가을은 늘 너를 떠올리게 해. 차가운 바람 사이로 스며드는 그 냄새, 노랗게 물든 은행잎 아래를 걷다 보면 자꾸 네 얼굴이 생각나더라. 그때의 우리는 참 자주 웃었지. 그저 서로를 바라보는 것만으로 충분했어. 따뜻한 햇살, 선선한 바람 가운데 같이 걸으며 가벼운 농담에도 웃음이 터졌지. 그 웃음이 내 하루의 이유였어. 하지만 어느 순간 그 웃음이 조금씩 사라지기 시작했어. 처음엔 별거 아니었어. 피곤해서, 바빠서, 그냥 그런 날인가 보다 했어. 그런데 그런 날들이 쌓이더니 우리의 대화는 점점 날이 서기 시작했어. 왜 그렇게 말해? 너는 왜 항상 그렇게 삐딱하게 생각해? 말 한마디마다 상처가 됐고, 그 상처는 아무렇지 않은 척 덮어두었지만 결국엔 서로를 멀어지게 만들었지. 웃었던 기억보다 서로를 아프게 한 기억이 더 또렷하게 남았고, 사랑한다는 말보다 그만하자라는 말이 더 자연스러워졌어. 서로를 이해하려 애쓰기보단 서로를 설득하려고 했지. 내가 맞다고, 너는 틀렸다고. 그렇게 싸우는 사이 우리가 왜 사랑했는지 잊어버렸지. 그날 마지막으로 마주 앉았을 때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. 긴 적막을 깨고 네가 말했지. 우리 서로를 더 아프게 하는 것 같아. 나도 알고 있었어. 그래서 아무 말도 하지 못했나 봐. 그렇게 또 다시 긴 침묵이 흘렀고 그 침묵은 끝내 우리를 갈라놓았지. 붉게 물든 단풍잎이 떨어진 거리 사이로 너의 뒷모습이 멀어지는 그 순간이 아직도 선명해. 그때의 나는 그 자리에 한참을 서 있었어. 그리고 지금 계절은 돌고 돌아 다시 가을이 왔어. 하늘은 파랗고 낙엽은 거리를 물들이고 가을의 풍경은 달라진 게 없는데 이상하리만치 모든 게 달라진 느낌이야. 너 없는 가을은 조금은 쓸쓸한 것 같아. 그래도 이젠 널 미워하지 않으려 해. 우리가 부딪히고 상처 주었던 시간도 결국은 사랑의 일부였으니까. 네가 떠난 뒤에야 알게 됐어. 사랑은 맞서는 게 아니라 서로를 조금 더 이해해주는 거였다는 걸. 가끔은 생각해. 그때 우리가 조금만 더 이해하고 조금만 더 서로에게 다정한 말을 건넸다면 지금 우린 여전히 함께였을까? 사실 이젠 그런 가정조차 의미가 없다는 걸 알아. 하지만 가을은 그런 계절이니까. 아름답지만 그 아름다움 속에서 꼭 무언가를 잃게 만드는 계절. 또 무언가를 생각나게 하는 계절. 너를 보내던 그날처럼 여전히 가을의 거리는 너무나 아름답다. 시간이 꽤나 흘렀지만 난 여전히 이 가을의 끝에 서 있어.